우리나라의 속담 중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으로 과거부터 아침부터 준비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은연중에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속담은 우리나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닌 성공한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들이죠. 미국의 자수성가한 유명 정치인인 벤저민 프랭클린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사람을 건강하고 부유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라는 말을 하며 저녁에 잠들고부터 일어나는 시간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해 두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열풍을 불었던 미라클 모닝 또한 일어나는 시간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했는데요. 거인의 생각법의 저자인 유명 작가이자 심리학자인 토니 로빈스 또한 미라클 모닝의 힘은 단순함과 남은 하루 동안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능력에 있다라고 하며 아침에 특정한 시간에 일어나서 생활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방법으로 이야기한 수면 시간의 비밀에 대해서 앤드류 후버만의 뇌 과학적 정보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뇌과학으로 유명한 앤드류 후버만은 뇌의 주요한 한 부분이 두개골 밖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신경망막입니다. 신경망막은 뇌에 위치해 있지는 않으나 그 자체가 뇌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신경망막은 눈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이 자체로도 인체의 신비인데요. 의도적으로 두개골 밖에 배치됨으로써 뇌가 주변의 빛과 상황을 알 수 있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언제 해가 뜨고 지는지 빛들에 대해서 눈에서부터 인식하고 뇌에게 언제 깨어 있으라, 잠들어야 한다 알려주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빛들에 대해서 공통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닌 각각의 빛에 따라 뇌에 다른 정보를 알려주게 됩니다. 아침 햇빛, 해가 떠오를 때 일몰 시간 각각 다른 정보를 뇌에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일출 시에는 파란 빛에서 노란 빛으로, 일몰 시에는 노란 빛에서 파란 빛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빛의 신호가 뇌에 전달이 되고 이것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작용되는 전달 신호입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우리는 잠이 오기도 하고 잠에서 깨기도 하는 일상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앤드류 후버만은 오후 십일 시부터 오전 사 시 사이에 깨어있을 때 우리 몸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십일 시부터 오전 사 시 사이 망막 신경에서 빛을 받을 시에 눈을 통해 하베눌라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것은 도파민을 억제해서 혈당을 오작동하게 하고 실망 회로를 만들어 실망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주는 자연적인 처벌 신호로 목표를 성취하고 행복과 관련된 모든 것을 억제시키는 것이죠.
반대로 오후 십일 시부터 오전 사 시 사이에 잠이 들어있다면 몸이 주는 건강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체의 조직 복구, 호르몬 조절, 기억 강화 및 면역 체계 강화와 같은 필수적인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이는 신체 건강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잠을 자는 시간이 중요한 만큼 앤드류 후버만은 수면의 질을 늘리기 위해서 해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가 진 밤에는 모든 조명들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해가 지고 나면 아주 적은 빛으로도 뇌를 깨우기 때문에 밤에는 머리 위 조명이 아닌 탁상 램프나 낮게 배치된 조명을 활용하는 등 활동에 필요한 최소한의 조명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핵심 체온을 일 마이너스 삼 도 낮추는 것입니다. 활동하는 낮 시간보다 체온이 낮아질 때 숙면을 취할 수 있는데요. 저녁에 냉수 샤워보다는 온수 목욕을 할 시 이는 코어 온도를 일 마이너스 삼 도 떨어뜨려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만의 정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계획하고 성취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뤄갈 수 있습니다. 그 성취가 나의 습관 하나로 의지가 줄어드는 요소가 생긴다는 것은 너무나도 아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러하다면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할 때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겠죠. 앤드류 후버만 교수를 통해 오후 십일 시에서 오전 사 시 사이 잠들어 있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깨어서 활동하는 시간만큼 중요한 건 우리 몸이 회복하는 시간 또한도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라는 것입니다. 신체의 활동을 극대화하기 위해 잘 쉬는 습관 또한 나를 위한 투자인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벤저민 프랭클린, 토니 로빈스의 명언처럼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적용해서 계획한 일들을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며 성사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하는 오늘의 응원이었습니다.